네, 우리 수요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할 텐데요. 내가 매일 기쁘게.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또 하나님의 주신의 힘으로 승리했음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하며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동행하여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하든지 우리 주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여기에 모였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지혜의 영을, 계시의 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이 시간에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잠언 사십일 강인데요. 어, 살아있는 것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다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인데요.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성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느니라. 이 봇물이라는 말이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뚝을 쌓고 냇물을 끌어들이는 곳이 이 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라는 것은 물을 통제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구 근처에도 이 강정보, 이 보들이 있습니다. 물을 모아서 이렇게 조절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보가 튼튼해야 물을 잘 담아놓고 조절할 수 있는데 여러분 보가 무너지면 감당이 되지 않는 거죠. 댐이 무너지면요, 야, 그 큰일이죠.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이 통제가 되면 굉장히 유용하게 건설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요, 통제가 되지 않으면 아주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날 때 이 물이 조절이 되지 않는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모든 것을 이제 휩, 휩쓸어 가잖아요. 위험합니다. 구약의 노아의 홍수, 어마어마한 거죠. 통제되지 않는 거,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근데 왕이라는 것이 이처럼 위험할 수도 있고 또 건설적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왕이라는 권세를 가지고요, 자기의 뜻에 복종시키고 독재를 한다면 대단히 위험한 것이지만 성경에 나오는 왕은 다 뭐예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대신해서 그 권위를 위임받은 자다. 그것을 정말 잘 인식하고 여호와가 보를 통제하듯이 여호와의 여러분 마음을 가지고 통제하는 왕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한 거죠. 하나님의 그 인도함을 받게 되면 그 왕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어 정말 유, 유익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즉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통제가 되면 여러분 그 백성들은 평안하고, 예, 백성들은 안정을 찾지만, 그러나 보가 무너지고 통제가 되지 않으면 그 권세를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면 백성들의 마음은 혼돈으로 고통으로 몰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위임된 존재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면 그거는 백성들에게 굉장히 큰 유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공의로 통치하는 왕을 삼십이 장 이 절에 또 그 사람은 왕이죠. 강풍을 피하는 곳이 되고요. 폭우를 가리는 곳 같으면요. 또 마른 땅의 냇물 같으면요. 같은 것이면요. 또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되는 왕은 이렇게 우리에게 여러 어려움도 시련도 막아주고 마른 물과 같이 우리를 생동감 있게 만든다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이 왕이 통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정말 풍정등화 아닙니까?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탄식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요시야가 발견한 게 뭐예요? 그 숨겨져 있던 하나님의 율법을 발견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통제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백성들이 그때부터는 편안해지는 거죠. 여러분, 그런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도자가 많이 나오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어, 그런 왕이라는 것이 여러분 위임된 권위라는 것을 알고 통제가 되고 그럴 때 이 사회가 여러분 어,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지도자가 나오기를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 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라. 조급한 자는 어떤 자냐면요. 조급한 자는 일하는 기쁨보다요, 언제나 결과에 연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조급하죠. 똑같이 부지런한 자나 조급한 자나 여러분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일하는데 조급한 자는 어떻게 돼요? 결과에만 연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우리도 그렇죠. 결과만 추구하는 사람은요, 보세요. 뭔가 쫓기고요, 조급하고요, 일의 기쁨이 없이 피곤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것 자체가 먼저 기뻐야 합니다. 매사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여러분 기뻐해야지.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르러요. 결과만 쫓으면요, 그 눈앞의 것만 쫓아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되는 것 같은데 궁핍함에 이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조급한 이유는 결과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과와 연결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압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는 결국에는 여러분 궁핍함, 결과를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결과가 되지 않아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우리 스포츠에서 막 이기기만을 바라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몸에 힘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요, 힘이 막 더 들어가면 잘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미스가 나는 건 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하나하나 밟아가고 그 안에 여러분 우리가 기쁨을 여러분 누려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일하는 것이 기쁘지 않은데 결과를 내기 위해서 억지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게 오히려 나를 쪼그라들고 궁핍하게 만들고 오래가지 못하고 식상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칠 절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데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합니다. 악인의 강포, 악인은 여러분 조급합니다. 악인은 자기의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악한 일을 합니다. 남을 속이려고 합니다. 안 되면 또 폭력까지 행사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의도는 나쁜 폭력으로 귀결됩니다. 궁핍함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의 강포, 폭력에 이르는 결과에 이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돼요? 어, 정말 그 결과에만 매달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가정, 가정, 힘들더라도 그 가정, 가정을 하다 보면 그 기쁨이 있거든요. 예? 그런, 그런, 그런 사람이 어떻게 풍족함에 이르는 거예요. 그 부지, 부지런한 사람들은요, 눈앞에 있는 이 뭐 결과에 매달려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부지런한 자는 매일매일 이 삶이 여러분 주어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살아가는 거죠. 거기에 기쁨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풍부함에 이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과만을 여러분 쫓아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 좋겠고요. 어떻게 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이게 이 내게 주어진 이 삶이 그 기쁨이에요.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걸 누릴 줄 알아야죠. 여러분, 그 자체에도 기쁨을 누려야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결과도 하나님이 좋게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마귀는요, 자꾸 우리를 어떻게 해요? 조급하게 만들어요. 어? 또 욕망을 부추겨요. 나쁜 의도로 나쁜 어, 길로 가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 이, 이런 씨들이 이렇게 뿌려진다는 사실이에요. 악은 여러분 씨와 같아요. 작아요. 근데 그 욕망과 함께 심겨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욕망에 여러분 휩쓸려서 어? 그 너무나 나, 내가 주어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 마음. 여러분 그것에 여러분 우리 그 악한 마음의 욕망에 여러분 우리가 자꾸 물을 주니까 그게 자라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나를 통제하지 못하고 이 악의 악한 욕망에 여러분 어떻게 통제, 통제가 되는 그것에 끌려다니는 종노릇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것을 구분해 내어야 돼요. 여러분 어린 자의, 어린 왕자에 보니까 어린 왕자 혹성에 사는데 크지 않잖아요. 그가 했던 일이 뭐냐면 그 씨가 장미인지 바우마나무인지를 구별해서 그것을 솎아내는 것입니다. 나무가 작으니까 큰 나무가 오면 그 혹성이 여러분 어떻게 뭐 쪼개지거나 여러분 살 수 없는 곳이 된다는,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구별해서 솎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도 이제 씨가 떨어지는데, 예, 여러분 우리가 물을 주는 씨가 무엇인지 분별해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자꾸 나쁜 욕망에 결과에만 자꾸 집착하고, 근데 물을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오늘 오히려 오늘 뭐예요? 칠 절 말씀에 어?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자기를 그게 파멸로 귀착하게 되는 거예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 자신을 뒤돌아봐야죠. 또 기도로 솎아내야죠. 그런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조급한 자가 되지 마시고 결과만을 추구하는 현대인과 같이, 예? 결과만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정말 그 가정 자체를 기뻐하고 그 가정 자체를 누릴 수 있는, 예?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십 절입니다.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니라. 악한 마음은 여러분 타자가 불행해지길 원하는 마음입니다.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인간의 연약함 있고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laughs> 아벨의 예배를 받고 나 예배는 받지 않았다. 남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그런 죄성이 있습니다. 철학자 칸트는 가장 친한 친구의 불행 속에서 기분 나쁘지 않은 무엇인가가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말로는 위로를 하지만 그것을 여러분 어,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속담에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러니까 죄성, 나만 잘 되어야 된다는 거, 남이 잘 되는 거, 누군가가 복을 받으면 질투가 일어나요. 나는 왜 그 복에서 제외되었는가? 그런 우리 가운데 그런 원죄가 있고 원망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남이 잘 되는 것, 어떤 기쁨으로는 사람들이 좀 하나로 묶어주기 어렵고요. 슬픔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로 묶어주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큰 어려움이라 사고가 나면 우리는 애도하려고 해요. 추모하려고 해요.
어, 슬픔이 하나로 이렇게 묶어집니다. 그래도 인간에게 더 근원적인 감정이 있다면 기쁨보다 슬픔입니다. 슬퍼하는 사람에게 더 공감이 가고 위로에, 위로를 받고 위로, 또 위로해 주려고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니까 교회가 갑자기 어? 조용해지고 시끌벅적했던 교회들이 어? 다툼이 사라지고 목사님이 위로해 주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픔이 하나가 된다는 사실. 근데 현대사회는 슬퍼하지 못하는 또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경주마가 있잖아요. 이 경주마가 이 가림막이 있습니다. 그 이 목표를 향하여 달리라는 거죠. 예? 이런 모습이 현대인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불쌍한 사람들 쳐다보게 되면, 연류가, 연류가 되면 복잡해진다고 생각해. 내 갈 길이 방해가 된다고 생각해. 거기 시간을 빼앗기면 그만큼 나의 시간은 줄어들고 성공은 줄어든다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가 공감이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나의 아픔에 공감할 수 없는 사람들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지는 만큼 우리의 사회가 삭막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의 아픔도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그런 삭막한 사회, 그거는 결국은 우리 모두가 죽어가는 사회입니다. 노자는요, 부드러운 것은 생명에 가깝고 딱딱한 것은 죽음에 가깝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부드러워요. 근데 죽음에 가까울수록 딱딱해지고요, 단단합니다. 죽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젊어도 딱딱하면 마음이 강팍하면 바로 딱딱하잖아요. 강팍하잖아요. 하나님 내 던지잖아요. 깨트리시잖아요. 고통으로 몰아가잖아요. 그나마 그럴 때마다 바로는 그제서야 어? 내가 너의 모세의 말을 듣겠다. 하나님의 말을 듣겠다. 그제서야 약간 부드러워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딱하면 하나님이 깨트리세요. 고통으로 몰아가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회개해야 돼요. 딱딱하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는 거, 공감하지 않는 거, 이웃에 공감하지 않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것을 깨트리신단 말이에요. 죽음에 가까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경주마처럼 이웃은 모른 채 하고 앞만 보고 가는 것, 딱딱한 인생이고 죽어가는 인생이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인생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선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서 종교인들이 나오는데 다 마음이 딱딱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다쳐서 있지만 아무런 공감도 하지 않고요. 오히려 그들이 율법에 의해서 아마 죽었을 거야. 죽은 사람을 만지면 안 돼 하고 그냥 지나쳐 버리잖아요. 죽어가는 인생이죠. 껍데기 종교인이죠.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부드럽잖아요. 공감하잖아요. 치료하고 끝까지 책임져 주잖아요. 그런 인생을 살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우리의 죄악을 알기에, 우리의 아픔을 알기에. 여러분, 대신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너무너무 우리 예수님은 부드러운 분이시죠. 공감하는 분이시죠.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시죠. 체휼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서면, 예수님 앞에 서면 우리가 부드러운 사람이 되고요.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여러분 부드러운 사람이 되는 거고 남에게 공감할 수 있는 생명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그 단단한 교만한 마음이 깨어지고 부드럽고 늘 공감하는 인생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십일 절입니다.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을 더하리라. 여기 세 가지가 있는데 거만한 자는 벌을 받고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는 교훈을 받으리라. 이 공자가 동양에 세 가지 사람이 있대요. 첫째는 날 때부터 아는 사람이 있고, 둘째는 배워서 아는 사람이 있고, 셋째는 고생해서 아는 사람이 있어. 거만한 사람은 고생을 해도 알지 못해요. 고난을 받죠. 예? 고난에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있는데 그걸 배우지 못해요. 늘 심판을 받아요. 변하지 않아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은요, 깨닫습니다. 예? 거만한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요, 교만한 사람이 아니고 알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메시지를 받아요. 어떤 어려움이 오면 그래서 지혜를 깨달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는 고난이 왔을 때 지혜를 얻는 거예요. 거만한 자는 어떻게 해요? 어? 고난이 와도 배우지를 못해요. 그게 계속 벌을 받는 거죠. 그래서 잠언이 계속 강조하는 것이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고 겸손이 존귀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요.
그리고 지혜로워지고 바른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죠. 그러나 교만한 자는 메시지를 받지 않아요. 패망하잖아요. 벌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딱한 자가 되지 말고 바로와 같이 교만한 자가 되지 않고 나보다 더 위에 계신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나의 권력, 나의 돈, 나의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시고 정말 겸손하게 우리 주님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여러분 그런 겸손의 삶을, 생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씨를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죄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부추기고 교만해지고 죄의 영향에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늘 부드러운 사람이 되시고 그런 죄악들을 회개하심으로 솎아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순종하고 부드러운 여러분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현대인들이 어떻게 해요? 조급하죠. 결과만을 추구해서 그래요. 그러나 그는 궁핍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그런 이익을 따라 살지 마시고요. 좀 어려워 보여도 여러분, 어? 그것이 나에게 바로 유익을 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자리를 기뻐하시고 여러분 그걸 기쁘게 여겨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 우리를 결국은 풍부한 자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어, 조급하지 마시고 네, 늘 주어진 삶을 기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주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현대인의 사람들이 조급합니다. 결과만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 욕망을 따라 살아갈 때 더 궁핍하고 파멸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눈앞에 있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바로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풍족하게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어진 삶 가운데 일희일비하지 않고 주어진 삶을 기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풍족한 삶으로 인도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이끌려 종노릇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욕망에 이끌려 종노릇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느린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정가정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바로와 같이 딱딱한 인생, 곧은 인생, 교만한 인생, 패망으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부드러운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반응하는 인생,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예촌교회 성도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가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어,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이번 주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